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또래 나이의 가장 큰 고민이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입니다. 아무래도 식습관이 좋지 않고 음주, 흡연을 하다 보니까 건강에 이상이 오는 건 당연지사겠죠. 근데 이런 만성질환을 동네 의원에서 잘 관리할 수 있는 만성질환 관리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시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서비스인지 이 자리를 통해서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내과의사회 곽경근 부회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내과의사회 부회장 동네의원 원장 곽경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제가 그 오프닝에서 제 나이 또래의 가장 큰 고민이 이제 만성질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대를 여쭤봐도
저는 뱀띠 65년생입니다.
진짜세요?
네.
진짜 동안이시네요. 제 또래 내지는 저보다 좀 어리게 봤는데 비결이 어떻게 되세요?
만성질환 관리를 잘 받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 음주 흡연은 안 하시고요.
약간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관리를 잘 하느냐 안 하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야, 진짜 이거 촬영을 떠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동안이시 부럽네. 사실 지금 저보다도 연배가 좀 있으신데 고혈압, 당뇨는 예전에는 저희와 같은 그 중년들의 병으로 알려져 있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는 젊은 세대도 안심할 수 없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평균 수명 연장과 함께 식생활 습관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청년층에서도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 발생이 빈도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특히 젊은 세대에서 발생하는 만성질환은 장년 세대와는 달리 질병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아, 그래요?
또 경각심이 적어서 관리를 소홀히 하다 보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나는 젊으니까 이런, 아, 그래서 경각심이 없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해를 거듭할수록 만성 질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이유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 만성 질환자들의 어떤 가장 나쁜 습관이라고 할까요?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고령자가 늘어나면 만성질환은 늘어나는 건 맞는데요.
네네.
최근 청장년층의 식생활 습관이 바뀐 것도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극적인 음식이나 짜고 맵고 당분이 강한 음식은 혈압을 급격하게 증가시키거나 혈당 변화를 급격하게 초래하게 되는데, 이런 생활 습관에 이제 길들여져서 생활 습관으로 이어지면 만성질환이 발생이 많아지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는 식습관을 건강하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짜고 맵고 제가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저도 진짜 안심하면 안 되겠네요.
즐기실 때 즐기시더라도 습관으로 이어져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요즘 병원 문턱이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이 고혈압 당뇨병을 가진 분들 가운데 대학병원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만성질환 때문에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당연히 종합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만성질환의 특성상 만성질환의 합병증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대개 7년에서 10년 또는 그 이상의 증상이 없는 시기를 겪게 되거든요.
네네.
이 시기에 관리를 잘하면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게 할 수도 있고요.
네네.
합병증이 발생하더라도 아주 경미한 상태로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속적인 복약 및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만성질환 관리는 동네의원에서 충분히 더 잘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동네 의원에서요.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나이나 소득 수준을 불문하고 만성질환 관리 사업은 누구든지 이용 가능한 그런 서비스인가요?
네, 고혈압 당뇨병 환자라면 사업에 참여하는 모든 동네의원에서 참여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사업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 만성질환 관리 서비스 어떻게 진행되나요?
해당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네 의원을 찾아서 간단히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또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을 같이 휴대전화에 깔면 더 쉽고 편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네.
해당 서비스를 성실히 이행하시면 병원 바우처로 사용할 수 있는 국민건강생활실천지원금이라는 지원금도 국민건강보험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사업 방식 내용은 의사가 환자를 1대1로 질병관리 및 생활습관 관련 전반에 대해서 상담도 해주고요. 교육도 하고 또는 전문 간호사가 생활습관 개선을 위한 교육 상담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네. 사실 뭐 공짜는 아닐 거 아닙니까? 이렇게 좋은 서비스라면은 환자 개인 부담금이 크진 않을까, 뭐 비싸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수도 있거든요.
진료비는 지불하셔야 되는데요. 총액의 20% 정도로 책정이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교육 상담을 받는 경우라면 한 2,000원 정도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비용은 건강생활실천지원금이라는 국민건강보험에서 제공한다는 금액으로 대신 납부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런 그 서비스를 사실 뭐 이용한다고 해서 만성질환이 갑자기 뭐 낫는다거나 아니면 눈에 띄는 변화가 있겠어? 라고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만성질환 관리 서비스 시범 사업이 2021년도부터 진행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만성질환 개선 성과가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우리나라 행정구의 절반 정도에서 만성질환관리 시범 사업이 있었습니다. 이 사업의 내용을 가지고 서울의대 연구팀과 연세의대 연구팀에서 사업을 분석한 결과를 내놓았는데요.
네네. 네.
만성질환에 관리에 참여한 환자들은 고혈압 조절률이 월등히 향상이 됐고요.
네.
당화혈색소 조절도 모두 개선이 됐습니다. 사업 참여 환자는 사업에 참여하지 않은 환자보다도 복약 순응도가 훨씬 높았고요. 응급실 방문이나 입원율이 훨씬 더 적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만성질환 관리가 잘 되다 보니 진료비도 절감이 되고요. 실질적으로.
네, 네.
그다음에 합병증 발생에도 예방이 되었습니다.
너무 좋네요.
네, 연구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성과가 확실히 있었네요.
네.
아, 사실 이거는 모르면 몰랐지. 이 알고 나면 가입을 안 하고는 못 배길 만큼 만성질환 환자들에게 정말 좋은 서비스네요.
네, 맞습니다.
끝으로 이 고혈압, 당뇨병, 이 만성질환자분들에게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만성질환 관리는 지속적인 투약과 더불어서 세심한 생활습관 관리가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네.
이런 질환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동네 의원이 아주 적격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동네 의원은 만성질환 관리를 위해서 만성질환 환자분들에게 언제든지 열려 있다는 걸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회장님 말씀 듣고 보니까 저도 이제 앞으로 제 주변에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있는 지인들이 있으면 이 사업을 적극적으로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부회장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부회장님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고혈압, 당뇨병, 만성질환.
가까운 동네의원이 함께합니다. 만성질환 꼭 동네의원에서 관리하세요.
만성질환 꼭 동네 의원에서 관리하세요.